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유르겐 클린스만 감독의 대한민국 대표팀이 에이에프씨 아시안컵 두 번째 경기에서 복병 요르단 대표팀을 상대로 굉장히 힘겨운 경기를 펼쳤고 황인범 선수의 극적인 동점골을 통해 간신히 무승부를 거둘 수 있었는데, 그 과정에서 손흥민 선수는 이번 경기에서 사실상 한 골 일 도움의 활약을 펼치며 대표팀이 만들어낸 두 골 모두 직접적인 관여를 해냈고, 이에 많은 토트넘 핫스퍼 팬들은 손흥민 선수가 하루빨리 팀에 돌아와 주기를 바라는 반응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대표팀은 바로 오늘 밤에 있었던 이천이십삼 에이에프씨 아시안컵 이 조 이 차전 경기에서 요르단 대표팀을 상대했었는데요. 이번 경기에서 우리나라 대표팀이 상대한 요르단 대표팀은 현재 피파 랭킹 팔십칠 위 자리에 위치한 이십삼 위 우리나라 대표팀보다는 명백하게 약체로 분류되는 팀이긴 하지만, 이번 에이에프씨 아시안컵에서는 이 포트에 포함이 되면서 나름 복병으로 꼽히는 팀이기도 하고, 일 차전 말레이시아 대표팀을 상대로 무려 네 골을 뽑아내는 정말 엄청난 화력을 보여준 바 있기 때문에 바레인과의 경기에서 수비적인 약점을 노출했던 우리 대표팀으로서는 어느 정도 경계를 해야 하는 상대라고 할 수 있었는데요. 실제로 경기가 시작되자 우리나라 대표팀은 요르단 대표팀의 강력한 압박에 상당히 애를 먹는 힘든 경기를 펼쳤고, 구십 분 내내 슈팅 숫자는 이십삼 대 십이, 볼점유율 면에서도 육십육 대 삼십사, 수치상으로는 거의 두 배 이상의 차이를 보이면서 상당히 압도적인 경기를 펼친 것처럼 보이기도 하지만 실제 경기 내용은 전반전 요르단에게 지배당하는 굴욕적인 경기력으로 일 대 이로 리드를 내줬고, 후반전에는 리드를 지키기 위해 요르단 대표팀이 내려앉아 수비적으로 경기를 펼치면서 번번이 우리 대표팀의 찬스가 무산됐었기 때문에 이번 경기는 우리 대표팀에게는 정말로 안 풀렸던 힘겨운 양상의 경기였습니다. 하지만 이번 경기에서 대표팀을 구해낸 것은 역시 손흥민 선수였는데, 손흥민 선수는 전반전 초반 자신이 직접 얻어낸 피케이를 직접 마무리하면서 선제골을 터뜨렸고, 후반전 막판에는 황인범 선수의 극적인 동점골을 어시스트해내면서 오늘 우리 대표팀이 터뜨린 두 골을 모두 직접 만들어내는 결정적인 역할을 해냈는데요. 비록 손흥민 선수의 오늘 경기 전체적인 활약이나 영향력이 그렇게 뛰어났다고 보기는 어려운 경기였지만 어쨌든 공격수로서 가장 중요한 역할인 득점을 만들어냈다는 부분에서 역시 손흥민 선수의 역할이 빛났다고 할 수 있는데, 이에 많은 토트넘 핫스퍼 팬들은 손흥민 선수가 하루빨리 팀에 돌아와 주기를 바라는 반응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소니의 멋진 샷, 그는 경기장에서 자신의 실력을 정말 잘 발휘하고 있다. 손흥민은 내가 본 선수들 중에서 가장 결정력이 좋은 피니셔야. 손흥민은 아시안컵에서도 토트넘의 색깔인 흰색으로 빛나고 있다. 그냥 다치지 말고 무사히 팀에 돌아와줘. 역시 소니는 정말 outstanding하고 어메이징한 선수다. 그는 완벽한 축구선수야. 역대 아시아 최고의 선수. 그리고 아마도 스퍼스 역대 최고의 선수 중 한 명일 것이다. 클린스만 감독은 내가 본 감독 중에 최악이야. 잘했어 소니. 빨리 스퍼스로 돌아와줬으면 좋겠고 풀핏으로 돌아와줘 제발. 토트넘의 레전드 클린스만 감독은 소니를 일찍 집으로 보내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 그들은 소니, 민재 및 강인이가 있지만 요르단에게도 발리고 있다. 이강인은 우리가 데려갔어야 했는데 정말 대단한 선수다. 클린스만은 조커 코치다. 소니는 아시아의 호날두야. 제발 그냥 다치지만 말자. 아직도 예선 통과 중이구나.
토트넘의 레전드 클린스만 감독 덕분에 소니가 일찍 집에 돌아올 것 같다. 클린스만 감독은 여전히 come on you 스퍼스야. 요르단과 이 대 이. 그냥 집으로 돌아와줘 소니. 그 불황자들과 시간 낭비하지 말고 시티랑 경기하기 위해 홈으로 돌아와줘. 그를 집으로 데려다줘. 정말 멋진 퍼포먼스였어 소니. 등등 많은 토트넘 핫스퍼 팬들이 손흥민 선수의 부상 없는 무사 귀환을 바라는 반응들을 보였고, 경기를 지켜본 일부 팬들은 유르겐 클린스만 감독에 대한 비판을 하기도 했습니다. 정말 오늘 경기 손흥민 선수의 활약은 경기 전체에 걸쳐 크게 두드러졌다고 보기는 힘들긴 하지만 공격수로서 팀이 가장 필요로 할 때 득점을 만들어냈기 때문에 역시 월드 클래스 공격수로서 한 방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느낀 경기였는데요. 손흥민 선수가 이어지는 경기에서는 활력 넘치는 경기력과 함께 수많은 공격 포인트를 양산해낼 수 있기를 기대하고 응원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